네, 포효테 떴습니다. 삼월의 광란. 지난 삼월 동안은 정말로 바쁜 한 달이었는데 첫째 주에는 카프로 이 세대, 둘째 주에는 에드모토, 셋째 주에는 스피노 이 세대, 마지막 주에는 둔클레오사우루스가 잠금 해제되는 토너먼트가 열렸었습니다. 근데 이번 사월에는 딱히 큰 대규모 패치가 이루어지는 것 같지는 않고 대신에 부활절 기념으로 도도새 보스 전투랑 오랜만에 모드 전투가 찾아왔습니다. 육식공룡들의 모드 전투, 포효테의 에이스이자 더게임 최강의 혼종, 최강의 흉포성을 가진 인도랩터 이 세대의 진짜 각성한 모습을 드디어 보여줄 때가 온 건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스페나코돈 사백이십칠 레벨, 체력이 이만 넘고 공격력도 육천칠백. 이건 뭐 거의 캐시 전투에서나 볼 수 있는 스펙인데 모드 전투로 나왔습니다. 한층 더 어려워진 모드를 장착한 괴물 스펙의 스페나코돈. 토너먼트 전설로 출시가 되었을 때 스페나코돈을 무시했던 적이 있었는데 각성해서 상대팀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포효테에게는 인도랩터 이 세대가 있다. 이 녀석을 이용해서 상대 스페나코돈을 무찔러 보겠습니다. 상대의 올 육식을 맞받아칠 양서가 필요해. 그렇기 때문에 고르고스쿠스를 넣고 마지막에는 포효테 공원의 최약체 양서인 디플로카우루스 쪼랩 넣은 다음에, 자, 이제부터가 중요해. 모드를 어떤 걸 넣느냐. 인도랩터 이 세대로 올킬을 하겠다는 생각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분열을 가고 나머지 두 공격에는 격려를 넣어줍니다. 투 격려에다가 인도랩터 이 세대 본인은 분열 모드를 껴서 포인트를 쌓은 다음에 총 공격을 하면은 과연 어떻게 될지 지금 시작합니다. 자, 한번 실패하면은 완전히 끝장나는 아주 도박적인 전략이에요. 자, 첫 번째 격려 효과로 체력 이만 사천의 공격력 육천백, 두 번째 격려 효과로 와, 체력 사만 삼천에 공격력은 칠천구백. 어? 하지만 스페나코돈의 효과로 체력은 조금 감소했습니다. 뭐 이래도 괜찮아. 체력 삼, 삼만 사천이면은 엄청난 수치이기 때문에 스페나코돈이 한 삼십, 사십 들어오면 조금 위험하겠는데 그 전까지 버틸만해. 자, 이십 들어왔죠? 어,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서 삼십을 넣으면은 죽일 수는 있는데 그 뒤에 공룡들 다 죽일 수 있느냐가 과-, 문제야. 그렇기 때문에 이번 턴에 방어 하나 해주고 충전 두 개.
아, 이번에도 이십 들어오네? 오케이, 괜찮아. 다음 턴에도 공격 더 버틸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대충 칠만 이천 딜? 어, 되려나? 오십 한번 쏟아볼까? 아, 근데 뭔가 팔십에 마무리를 짓고 싶은데? 삼방하고 이 층 갑니다. 이러면 스페나코돈에 사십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이거야. 좋았어. 아, 이렇게 되면은 삼방을 했을 시에 포인트를 삼 포인트 쌓을 수 있지만 다음 턴에 스페나코돈이 또 사십 들어오면은 더 이상 포효테는 칠십, 팔십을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아, 뭔가 좀 아쉬운데? 좀 불편하지만 육십으로 보여줘야 되나? 아니다, 그럴 순 없어. 일단은 고르고스쿠스로 교체한 다음에 턴을 뻐겨줍시다. 자, 이렇게 가보자. 삼 포인트를 충전해주고 이 방을 해주는 거야. 어, 이거 봐. 공격가 못 들어오지. 좋았어. 이렇게 되면은 사 포인트가 쌓을 수 있고 이공 한번 넣어볼까? 아, 완벽하게 방어했네? 하지만 스페나코드는 여기서 오공 다 들어오나요? 아, 삼공만 들어오네. 뭐 어쨌든 괜찮아. 고르고스쿠스가 죽으면은 격려 효과도 같이 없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고르고스쿠스 여기서 살려두는 게 좋습니다. 자, 인도랩터 이 세대로 교체한 다음에 공격력 칠천구백. 아, 비록 원종 인도랩터의 버프된 공격력과 비슷하지만 인도랩터 이 세대 칠십 필살기. 이러면 분열의 효과로 one turn kill이 가능할 것 같은데? Double kill?
Double kill.
Nice, double kill. 마지막까지 가능하나?
Triple kill.
아, 나이스. 아, 이거 사실 육십으로 죽일 수 있는데 뭔가 육십으로 마무리 짓기 아까웠단 말이지. 좋았어. 일단 일 단계는 인도랩터 이 세 몰빵으로 클리어했습니다. 이 라운드 가보겠습니다. 이 라운드도 역시나 육십삼 마리가 나왔는데, 아, 근데 얘네들 들고 있는 모드가 너무 까다롭다. 도둑. 도둑만 무려 두 개가 있네? 거기다가 한 놈은 복제까지 있어. 어, 잠깐만. 도둑이 두 개라고? 그렇게 따지면은 이 양서 하나 넣고 두 마리를 육십 일단 채우겠습니다. 유동과 이베터 삼십 레벨 넣고 디플로카우루스에게 복제를 넣어주자. 아, 복제가 없구나.
나이스, 복제 나왔다. 디플로카우루스에게 복제를 넣어주고, 어, 다음 턴에도 피로랍토르가 복제 효과를 가지고 있어갖고 약한 공격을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최약체의 육식인 어, 딜로포 일 레벨짜리 넣고, 어차피 얘가 복제를 쓸 거지. 그러면은 딜로포를 한 턴 더 살릴 수 있는 생존을 여기다 넣고, 마지막 인도랩터한테는 분열 넣는 것이 좋겠다. 아니다. 분열 넣으면 마지막 오피아코돈에게 도둑의 효과로 빼앗길 수가 있으니까 나도 똑같이 도둑으로 맞대응을 해주지. 간다. 자, 복제의 효과로 바리오닉스의 공격력과 체력을 그대로 복사. 하지만 복제로 다시 빼앗긴 다음에 나이스, 이거지. 바리오닉스의 체력과 공격력을 오십사와 칠로 팔다리를 잘라버렸습니다. 엄청난 너프가 된 바리오닉스. 이렇게 되면은 편안하게 포인트를 쌓을 수가 있겠구만. 거기다 상성의 차이로 나는 공격력이 이십일인데 상대는 칠이야. 하, 이거 바리오닉스라도 이거 너무 우스운데. 좋았어. 포인트를 쌓은 다음에 천천히 죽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어 하나는 해야겠다. 아, 나이스. 완벽한 방어. 삼공 넣으면 죽으려나? 삼공 넣고 이충전 갑니다.
쭈빼기.
바리오닉스 처치. 자, 다시 복제 효과로 피로랍토르의 공격력과 체력을 복사해 옵니다. 와, 칠천구백. 하지만 피로랍토르가 가진 복제로 똑같이 만 삼천 대 공격력은 대신 역상성으로 이천육백까지 줄어들었어. 좋아, 디플로카우루스 넌 최강이다. 아까 인도랩터 이 세대의 버프된 공격력보다 더 높아. 칠천구백육십팔. 삼공으로 죽일 수 있겠지? 나이스. 아, 이공으로도 죽일 수 있었는데. 자, 다시 한번 복제. 오피아코돈의 체력을 또 복사하고 공격까지. <gasps> 이번엔 구천사백이라고? 어, 하지만 오피아코돈의 도둑으로 빼앗깁니다. 오피아코돈의 너프. 야, 이거지. 아까랑 똑같네. 체력 오십사에 공격력이 칠입니다. 바리오닉스가 당했던 굴욕을 너도 맛보아라. 어, 지금 잘려도 괜찮아.
어, 잠깐만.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원래 체력과 공격으로 돌아오게 돼 있는데, 어? 아, 하지만 오피아코도는 여전히 복제를 가지고 있으므로 다음 턴에 나온 딜로포사우루스의 체력과 공격력을 그대로 계승합니다. 아씨, 이거 뭐야. 딜로포 쪼레보로 마무리 짓게 생겼는데? 인도랩터 삼십 레벨이 얼굴도 비추지 못하고 끝나네? 와, 최약체 공룡들로 이 라운드 클리어. 와, 간만에 이런 게임을 해보네. 와, 뭐야 이거. 와, 마지막 삼 라운드 실화인가? 마지막 삼 라운드는 캐시전투의 삼 라운드와는 다르게 엄청나게 난이도가 떡상해버렸습니다. 어, 이거는 어, 마지막 전투답게 양서 공룡을 쓰지 못해. 오로지 육식 공룡만 써야 하는데 오랫동안 묵혀둔 모드, 위협 모드를 쓸 때가 온 것인가? 아무리 봐도 상대 체력 이만 삼천 두 마리에다가 공격이 죄다 칠천, 육천짜리 이 괴물들을 정상적인 모드들로 상대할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최후의 필살기 모드 들어갑니다. 포효테가 여태까지 쓰레기다, 사지 말라 강조해왔던 최악의 가성비 끝판왕 형제 알로노그미우스와 글리토나스, 얘네들을 언제쯤 다시 보여줄까 생각을 하다가 어 지금 생각났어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모드를 이용해서 쓰면은 그나마 쓸만합니다. 너희들이 오, 얼굴을 비출 때가 드디어 온 것 같구나. 거기다가 얼마 전에 리뷰를 했던 스피노 이 세대까지 해서 상대를 해보겠습니다. 트리플 위협 다시 재현해보겠습니다. 공격력 영을 다시 재현해본다. 더블 위협으로 공격력 구십 퍼센트 감소, 트리플 위협으로 공격력 백삼십오 감소. 와! <laughs> 공격력 영! 에? 잠깐만. 와, 이거 기가노토의 효과로 공격력을 회복했는데? 좋았어. 기가노토만 처리하면은 상대 공격들의 공격력을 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알로노그미스의 공격력은 이천칠백, 하지만 기가노토의 공격력은 육백십. 와, 나이스! 육십으로 최소타를 때렸어. 이렇게 되면은 기가노토가 죽었기 때문에 공격은 다시 영이 돼버리죠. 삼 공격 들어와도 어, 공격력 영 때문에 피 일도 안 닳습니다. 포인트를 아낄 필요가 없어. 팔공 필살기로 무찔러준다.
트로돈 처치. 이제 마지막 남은 거는 독소 모드를 가진 파키갈로 오십팔 레벨. 아, 근데 잠깐만, 공격력 영이라도 독소 모드 효과는 가지고 있나? 독소 모드 효과로? 와, 공격력이 영이니까 독소 효과도 안 받네? 그치, 독소 모드 효과가 공격 통계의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피해를 입히는데 지금 공격력이 영이니까 독소 모드 효과도 적용되지가 않네. 야, 이거 위협 모드가 개사기구나. 됐다. 파일포트가 모아졌으니까 스피도 이 세대를 교체해줍니다. 와, 진짜 다시 봐도 진짜 스피도 이 세대는 진짜 디자인이 잘 나왔네. 칠공 필살기 이걸로 죽나? 와, 나이스, 죽었다. 어, 굵고 짧은 일격의 한 방으로 스피도 이 세대의 승리. 황금보상팩 획득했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오메가 공구 만레벨로 상대 삼십 마리의 공룡을 한번 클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 저는 다음에 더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포효테였습니다.